첫 소식입니다. 우리 군 정찰위성 4호기가 우주궤도 진입 후 지상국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대북 감시와 정찰 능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2, 1, ignition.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이 22일 낮 12시 27분 우리 군 정찰위성 4호기가 지상국과 교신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Engines full power and liftoff. Go Falcon, go Bandwagon 3. Stage 1 propulsion is nominal.
미국 케이프 커네버럴 우주군 기지에서 발사된 지 2시간 30여 분 만에 전한 낭보였습니다.
Vehicle station downrange.
방사청 관계자는 군 정찰위성 4호기는 발사 약 15분 후 팔컨 9 발사체로부터 정상적으로 분리돼 목표 궤도에 안착했고 약
Mission confirmed.
Is entry burn to slow itself down before hitting the denser parts of the Earth's atmosphere.
56분 뒤에는 지상국과의 교신에도 성공해 위성 상태가 양호함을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You can think of this as similar to pumping
현재 개발 중인 초소형 위성체계까지 발사하게 되면 우리 군은 독자적인 우주 전력을 구축할 수 있으며 국내 발사체로 국내 발사가 가능한 국방 우주 강군으로 도약하겠습니다.
군 정찰위성 4호기는 앞으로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해
There's ignition and liftoff.
Full power and liftoff.
위성의 성능을 확인하는 우주 궤도 시험을 수행하게 됩니다.
Go Falcon, go Bandwagon 3.
이후 군 주관으로 진행하는 운용 시험 평가를 거쳐 본격적으로 감시정찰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4호기는 2, 3호기와 같은 영상 레이더인 SAR을 탑재해 밤낮이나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전천후 초고해상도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1, 2, 3호기와 함께 감시 정찰 위성의 군집 운용을 통해 재방문 주기를 단축하고 북한의 도발 징후를 더욱 정확하고 빠르게 식별할 수 있을 것으로 군은 기대했습니다.
Again, incredible views, tracking views here of that first stage.
국방부와 방사청은 이번 발사 성공으로 독자적인 감시정찰 능력을 추가 확보했으며 한국형 삼축 체계의 기반이 되는
And then we got a really good shot there where, as you were describing, night.
Try.
핵심 전력의 증강으로 킬 체인 역량을 한층 강화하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I grabbed view 2 of that ignition.
이 밖에도 방사청의 사업관리 아래
It's not easy to track it like that in the night, so.
which you've seen views this evening, is also significantly taller with a larger diameter compared to the M1B and
국과연과 국내 업체의 유기적인 협력으로 개발됐다는 점에서 국내 위성 개발 기술을 축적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And there's confirmation of that stage 1 entry burn startup.
KFN 뉴스 송민아입니다.
This